자, 그래서 수민의 조가 발표 시작하죠. My group, 우리 조는 will make, 만들 거예요. Bags, 가방을요. From old clothes, 낡은 clothes, 옷을 가지고요. 그렇다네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e will use, 우리는 사용할 거예요. Blue jeans, 청바지를요. Look at this bag. 이 가방을 보세요. This, 이것은 was made, 만들어졌어요. By 하준, one of our group members. 우리 조 구성원들 중에 한 명인 하준이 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라고 하네요. 그렇군요. 이 가방 하준이가 만들었군요. Isn't it nice? 그거 멋지지 않나요? 네? 뭐가요? 아, 하준이가 만든 가방이요. We will make, 우리는 만들 거예요. More bags, 더 많은 가방을요. And, 그리고 sell them, 그것들을 팔 거예요. On Environment Day, 환경의 날이에요. We're going to give, 우리는 줄 거예요. 그러니까 기부할 거예요. All the money, 모든 돈을요. To a nursing home. 아, nursing home. 양로원에다가 이 모든 돈을 기부할 거라고 하네요.